안녕하세요. 이번 과학축전에서 동영상이 살아 움직이다 홀로그램 세계로 떠나요 라는 부스를 운영하게 된 제주 사대부고 동아리 창의과학반의 동아리원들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학교에서도 다른 축제들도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면서 과학축전도 역시 온라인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만나서 하지 못해서 아쉽고 전달의 어려움도 많겠지만 최대한 재미있게 쉽게 부스를 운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홀로그램 세계로 떠나기 위한 준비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키트 안의 준비물은 학습지, 목공용풀, 엠디에프 합판, 홀로그램 도안, ohp 필름 총 다섯 가지인데요. 시작하기 전에 집에 투명 테이프나 기타 다른 테이프와 칼 또는 가위, 자를 준비해 주십시오. 칼은 꼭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준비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홀로그램 세계로 떠나기 전 안전수칙과 같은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입니다. 첫 번째 개념은 광원입니다. 광원은 빛을 내는 장치 또는 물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등, 손전등, 태양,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디스플레이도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는 여러분들이 지금도 집에서 쓰고 있는 휴대폰, 티비 같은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개념입니다. 반사입니다. 한쪽 방향으로 나아가던 빛이 물체를 만나 원래 방향과 반대된 방향으로 나가는 현상입니다. 이 현상은 빛이 들어가면 똑같이 튕기게 되는 현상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반으로 나눴을 때 왼쪽 부분의 각도를 입사각, 오른쪽 부분의 각도를 반사각이라고 하는데요. 이 입사각과 반사각의 각도는 같게 됩니다. 이것은 이따 빛의 성질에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홀로그램과 플로팅 홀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로그램은 영상이 삼 차원적이고 실물과 똑같이 입체적으로 보이는 현상을 말하고요. 플로팅 홀로그램은 이미지가 투명 호일에 투영되어 허공에 떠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홀로그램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미지가 투명 호일에 투영돼요. 투명 호일이란 여러분들은 ohp 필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필름이 투명 호일의 역할을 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플로팅 홀로그램의 예시로서 예시로는 여러분들이 보는 아이언맨에서 나오는 홀로그램, 그리고 티비, 뉴스, 뭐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영상들에도, 영상들에도 모두 플로팅 홀로그램이 적용이 돼 있는 것입니다. 아, 제가 말한 이 영상들에서는 모든 영상을 말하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 이 영상 자료들에서 보는 홀로그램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다시 한번 설명하겠다는 빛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성질은요, 일단 반사를 시킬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빛이 일직선으로 쭉 나아간다는 게 빛의 성질이기 때문에 반사와 함께 연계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빛이 쭉 일직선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들어간 만큼의 각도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반사가 되기 위해서는 빛이 일직선으로 들어가고 나올 때 들어가는 이 입사각, 반사각이 같아야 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홀로그램이 이렇게 떠 있을 때 왜 사십오 도여야 하는지, 왜 반사가 돼서 왜 이렇게 떠 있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한 플로팅 홀로그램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형기 각도는 무조건 사십오 도여야 하는데 그 이유는 광원이 반사 평면에 반사될 때 법선을 그려서 입사각과 반사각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때 입사각이 사십오 도가 되게 되는데 그래서 반사각이 사십오 도가 되게 됩니다. 구십 도로 반사된 빛을 보는 우리는 뇌가 인식하기에 상이 구형기 안에 떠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체험 키트를 만들러 홀로그램 세계로 떠날 준비가 되었다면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ohp 필름과 ohp 필름을 덧댈 홀로그램 도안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홀로그램 구형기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홀로그램 구형기를 만들겠습니다. 준비된 도안과 ohp 필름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ohp 필름에 도안을 네임펜으로 따라 그리고 자로 따라서 반듯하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린 도안을 따라서 가위로 예쁘게 반듯하게 잘라줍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가위를 사용할 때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안전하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른 도안을, 자른 도안을 필수는 아니지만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된 부분을 칼로 얇게 살짝 금을 내줍니다. 이 선 부분을 예쁘게 접어주시고 투명 테이프로 모양에 맞춰서 잘 붙여줍니다. 저희는 준비된 투명 테이프가 없기에 청테이프를 사용하지만 집에 투명 테이프가 있으시다면 투명 테이프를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돼서 홀로그램 구형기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구연기를 이용하여 키트를 제작해보러 떠나겠습니다.
홀로그램 키트 만들기 전에 이 목공용 풀보다는 집에 있는 이런 게 있다면 이게 쓰는 게 제일 편해요. 저희는 이게 편하기 때문에 이걸 쓰겠습니다.
글루건 본드.
첫 번째로 이 첫 번째 판에다가 얘를 붙여줄 거예요.
음,
안 나오네요. 자, 자, 이제 이걸 다 붙였습니다. 다음 홀로그램 키트 만들기 전에 이 목공용 풀보다는 집에 있는 이런 게 있다면 이게 쓰는 게 제일 편해요. 저희는 이게 편하기 때문에 이걸 쓰겠습니다.
글루건 본드.
첫 번째로 이 첫 번째 판에다가 얘를 붙여줄 거예요.
음.
안 나오네요. 자, 자, 이제 이걸 다 붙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조수께서 갖고 오신 이거 삼 번, 이 번, 사 번 이 키트 갖고 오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냥 조립하면 됩니다. 같은 방향으로.
잠깐만.
자, 이제 일 번 완성됐습니다. 이제 갖고 올 거는 이 번하고 사 번. 간단해요. 이걸 여기다 붙여주면 됩니다. 일 번하고 이 번을. 참 쉽죠? 이것도 똑같이 붙여줍니다. 이제 잠깐만 굳을 때까지 기다려주죠. 그때 동안 저희는 아, 여기도 한번 붙여봅시다. 안전하게. 자, 이제 할 거는 이 오 번을 휴대폰의 높이에 맞게 잘 설정해주면 됩니다. 당신은 여러분의 휴대폰에 맞게 이렇게 높이를 맞춰주면 됩니다.
최대한 좁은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붙여보죠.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제 잠깐만 잡아주면서 굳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이제 간단하게 마지막 하나, 이 사 번, 이 삼 번을 여기다 붙여주면 됩니다. 안쪽에 붙이기 힘드니까 여기 바깥쪽에 해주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깔끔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미리 붙이기 전에, 연결하기 전에 미리 붙여놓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걸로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여기다 휴대폰을 넣고 어두운 곳에서 실험하면 될 겁니다.
이렇게 완성된 모습으로 저희가 보내드린 링크를 이용하여 유튜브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만든 이렇게 영상을 직접 집에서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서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사 퀴즈 중에 첫 번째, 다음 중 반사가 일어나지 않는 곳은 어디일까요? A. 검은 벽, B. 모니터, C. 책상, D. 책장, O. 없습니다. 자, 정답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바로 오 번입니다. 왜냐하면 검은 벽이 반사가 일어나지 않는 곳은 검은, 완벽한 검은색이어야 하는데 검은 벽이어도 완벽한 검은색일 수는 없기 때문에 검은 벽에서도 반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모니터에서는 당연히 빛이 나오고 검은색이 아니기 때문에 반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요. 책상과 책장도 마찬가지 검은색이 아니기 때문에 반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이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번 문제는 초등학생에는 권장하지 않고 중학생 이상 학생들에게만 권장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기는 이 문제를 듣고 싶지 않다 하시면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광원이 출발할 때 도착 지점이 어딘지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원이 출발하게 되면 반사되어 반대편에 있는 판에 도착하게 될 거고요. 이 판에 도착하게 되면 이 여기 있던 이 빛은 반사되어서 이쪽 판으로 가게 됩니다. 이쪽 판에 도착하게 되면 이 도착 지점에 도착하게 됩니다. 사실 이 문제에는 오류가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부원 중에서 실수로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도착하게 시나리오가 되어야 하는데 아시, 실수로 오차로 인해서 아쉽게 완벽하진 않지만 저희가 원하던 답은 이런 답이었습니다. 이제 아쉽지만 끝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처음 시도한 동영상 강의여서 미숙하고 뭐 편집에서도 미숙하고 말로도 미숙한 부분이 있을 것이고 설명에서도 미숙한 부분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 동아리 부원들이 바로바로 댓글을 달아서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내년에는 꼭 다시 함께 만나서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제주 사대부고 창의공학반에서 동영상이 살아 움직이다 홀로그램 세계요, 세계로 떠나요 부스의 제주 사대부고 창의공학반 동아리 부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